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지적질 사월 사일 찾아뵙는 서호석입니다. 예, 오늘 역사적으로 큰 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대한민국은 또 한 번 대통령을 잃었습니다. 윤석열파면. 헌법재판소에서는 예, 갖가지 이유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을 했습니다. 보수는 무너졌고 정치판은 혼돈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근데 이것을 끝이라고 시작 생각하지 않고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혼란한 와중에서, 이 혼돈 속에서 이제 국민들은 새로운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한동훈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우리들에게 그 기록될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는 열한 시 한 반 정도에 목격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그 탄핵소추안이 인용이 되면서 파면이 된 것이죠. 예, 여러분들이 전부 오늘 그 시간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은 한 사람의 대통령이 물러난 것이 아니라 우리 이 보수, 한 시대의 보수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예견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보수가 가야 될 길이, 새롭게 바뀌어야 될 우리 보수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우리는 이미 감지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미 이제 그 구시대적인 그런 그 보수의 잘못된 것은 무너지고 이제 새로운 질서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 보수의 그 우리가 그동안 외쳐왔던 우리 보수의 가치, 그 법치, 공정, 이런 거에 기반한 우리 보수의 가치를 이제부터 새롭게 쌓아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무너지지 않았다면 새로운 질서는 시작이 못됐을 겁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도 옛날 이제 다 허물어져가는 집을 그냥 계속 고쳐서만 쓸 수 없잖아요. 제대로 지려면 이미 망가진 집은, 허물어져가는 집은 이제 헐어버리고 새로운 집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보수의 이제 새로운 질서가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시작에 그 새로운 집을, 우리 보수의 가치를 지닌 새로운 집을 질 사람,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네, 한동훈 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바와 같이 한동훈 대표가 그 일을 해낼 겁니다. 한동훈 대표는 이미 그런 우리 그 이 건강한 보수의 가치를 지닌 집을 설계를 해왔고, 충분히 그거를 설계할 만한 능력과 또 그것을 지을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헌정사상 두 번째 대통령이 파면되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대통령이 파면된 것이. 근데 저번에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결국은 정치적인 불신입니다. 정치적인 불신이고 리더십의 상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 출범할 때 그런 공정의 가치를 가지고 그런 검찰 출신의 그런 그 검찰총장 출신으로서 우리가 얼마나 그 공정을 기대하고 우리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그 가치를 지킬 거라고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엉뚱한 데서 많은 문제들이 터져버린 겁니다. 결국은 집안 단속 제대로 하지 못해서 더욱더 많은 문제가 생겨진 거죠. 정치력인 부족, 또 내홍, 그 다음에 이 잘못된 인사, 그런 것들이 결국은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겁니다. 우리 한동훈 대표가 계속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태가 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고 계속 경고음을 울렸는데 그 경고를 듣지 않고 결국은 오늘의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이 결국 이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얘기한 거는 이 헌법 위에 권력은 없다는 뜻으로 그런 판결을 내린 겁니다. 이 동시에 우리 이 보수 진영, 지금 이 극우 세력들, 이런 사람들한테 보내는 경고입니다. 경고. 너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경고를 보낸 겁니다. 계속 그 기득권층에만 이 머물러서 어떻게 하면 자기네 그 서푼어치도 안 되는 그 권력을 지킬까 하고 거기에 아부하고 바른 소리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냥 감싸기만 했던 결과가 오늘의 결과가 주어진 겁니다.
보수가 무너진 겁니다. 지금 리더가 없어요. 이제는. 뭐 일찌감치 그랬었지만 이제는 느꼈을 겁니다. 모두가 다. 지금의 리더가 누굽니까? 대한민국을 떠나서 우리 지금 보수의 리더가 누굽니까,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 몰락은 우리 보수 세력의 이 붕괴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분오열 될 수가 있습니다. 당권 싸움이 치열할 겁니다. 지금 근데 그 틈을 이재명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재명과 그, 그 딸랑이들, 그 범죄자를 옹호하는 그 딸랑이들이 그 치밀, 그 빈틈을 치밀하게 지금 파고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보수는 사령관이 없어요. 그냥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지금 대선을 치르면 참사가 일어날 겁니다. 그 누구도 책임질 수 없는 참사가 우리 대한민국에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우리가 최고로 걱정하는 그런 상황이 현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진공상태입니다. 이 보수 진영의 진공상태. 그렇지만 이거를 누가 이끌고 나가야 됩니다. 지금 이 진공상태를 메워야 됩니다. 근데 국민적인 신뢰를 받는 사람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아닌 이 시작해서부터 지금까지 국민의 신뢰를 꾸준하게 받아온 한동훈이어야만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보수가 이제 한번 이 환골 탈태해서 국민들의 신뢰를 제대로 받고 모든 국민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오히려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는 정치를 오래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더 깨끗하고 더 믿음이 가는 겁니다. 검사 시절부터, 그러니까 우리한테 처음 모습을 보인 때부터 한동훈 대표가 보여주는 원칙, 논리, 그리고 강직함, 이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같이 있었지만 국민들 앞에 모습을 나타내면서 다른 이미지로 부각이 된 겁니다. 다른 이미지로 국민들한테 각인이 된 겁니다.
어떤 그 잘못된 이념보다, 그런 잘못된 고집스러운 이념보다 상식에 기반해서 국민들한테 설득을 했고, 권력보다는, 그 서프노치도 안 되는 권력보다는 국민들을 먼저 생각을 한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던진 메시지는 이 보수와 중도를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그냥 뭐 앞이 창창한 유망한 정치인 뭐 그런 수준이 아니라 지금 이, 이 험난한 상황에서, 이 앞이 안 보이는 캄캄한 상황에서 우리 보수를 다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보수 전체를 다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유일한 축입니다. 유일한 기둥이 한동훈 대표입니다. 지금 그동안 이 극우들의, 극우 유튜버들에 의해서 눈 가려지고, 예? 그런 사이비, 예? 종교단체의 사이비 목사에 의해서 눈 가려지고 그냥 아무것도 이렇게, 예? 그냥 깜깜하게 그냥 그런 세월을 보냈던, 제대로 상황 파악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이제는 정신이 깨어져야 됩니다. 우리 위대한 지적질에 댓글을 보내주시는 거기에 계셨던 여러분, 저는 그분들의 댓글 결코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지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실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제는 깨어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키고자 하는 그 가치를 위해서, 저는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욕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 지키고자 하는 가치는, 보수의 가치는 분명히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깨어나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우리 보수가 제대로 살아남기를 원하는 그런 상황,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지, 보수가 진짜 살아나기를 원하시는지 스스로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으로는 절대 다시 일으켜 세울 수가 없습니다. 개혁하지 않으면 보수는 몰락을 합니다. 보수 우파는 몰락을 합니다. 저 못된 무리들한테 나라를 뺏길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후퇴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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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갉아먹으면서 그렇게 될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꿈 깨셔야 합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떠났습니다. 어떠한 원인이든 어떠한 뭐 에? 결과든 이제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역사의 한 페이지에서 그냥 이렇게 에? 역사의 한 페이지에 그냥 장 속으로 그냥 이렇게 한 페이지로 이렇게 지나간 겁니다. 이제 나중에 뭐 그 페이지를 다시 들춰볼지 모르지만 이제는 다음 페이지들이 계속 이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계속 다음 페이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어나셔서 지금 한동훈 대표 같은 그런 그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우리 국민들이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리더를 중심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다가서 가야 합니다. 이게 우리 보수 세력 자유우파가 유일하게 살아갈 길입니다. 살 길입니다. 한동훈 대표의 시대가 지금 시작이 돼야 됩니다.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정치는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힘들어집니다. 누가 우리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과 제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들을 지금 거기에 그 에? 잘못된 그, 에? 그 정보들에 그냥 매몰돼서 제대로 상황 판단을 하시지 못한 분들, 그분들 절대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그분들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분들도 다시 한번 상황 파악을 정확하게 하시고 누가 과연 이재명 대표를 이겨낼 것인지, 누가 과연 대한민국을 제대로 이끌어갈 것인지 이 판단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마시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시대가 시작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부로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우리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사라져갈 것입니다. 이 보수의 기억 속에서도 사라져갈 겁니다. 다시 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 무도한 이재명 대표와 그 딸랑이들, 떨거지들에게 이 대한민국을 에?
대한민국을 맡겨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 퇴락의 길로 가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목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목표는 정확하게 한 가지 다 똑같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고기 요만큼만 차이가 날 뿐이지 나머지의 목표는 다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나머지의 목표를 같이 힘을 합해서 분명히 이뤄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잘못된 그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말할 때 다 동감합니다. 다 맞는 말씀 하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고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가 틀립니다. 근데 거기에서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되는 겁니다. 현실을 냉정하게 파악을 해서 과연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 자유대한민국 보수 우파를 누가 이끌어가야지 저 무도한 세력들을 이겨낼 수 있는지, 그래서 우리 자유로운 자유대한민국이 될 수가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제는 절망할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뭐 실망하거나 뭐 한탄하거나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시계가 너무 이제 빨리 돌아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희망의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지금 국민들이 다 물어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한테. 누구를 믿고 나라를 맡길 것이냐. 누가 과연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하느냐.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한동훈 대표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위대한 지적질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그분들 말고도 다른 분들이 보신다면 냉정하게 한번 판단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보수가 다시 태어나야 되는 이유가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우리가 한동훈 대표를 좀 괴롭힙시다. 한동훈 대표를 지금 앞장 세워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냅시다. 한동훈 대표가 이걸 충분히 감수한다 그랬으니까 힘이 들고 또 험난하지만 한동훈 대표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나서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 두 갈래의 길에서 우리 국민들이, 우리 보수 우파의 이 애국 시민들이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힘을 모아 모아 모아서 이렇게 확 힘을 실어주면 한동훈 대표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이 위기의 상황에서 건져낼 겁니다. 여러분 동감하시고 우리 방송 위대한 지적질 방송 더욱더 퍼져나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십시오. 힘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